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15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15장을 읽었는데 여기에는 동시대의 남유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의 역사가 함께 나옵니다. 우리가 각 나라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살펴보려고 하는데, 먼저는 남유다의 역사를 통해 지켜야 할 선이 있음을 알자 하는 것입니다. 선을 넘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남유다는 아사랴의 통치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역대하에서는 똑같은 말씀을 두고 이 아사랴를 웃시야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가 아사랴 왕보다는 웃시야 왕이다라고 그렇게 이름을 더 많이 기억하고 있는데, 이 아사랴 왕은 유대의 9번째 왕으로 52년간 재위합니다. 길게 나라를 통치했죠. 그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는 이렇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3절, 아사랴가 그의 아버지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정직한 왕으로 기억되고 있어요. 아버지 아마샤와 같이 여호와의 눈에 정직한 왕이었다. 사실 아사랴의 할아버지 요아스부터 3대를 이어 약 100년 가까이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왕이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이런 칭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왕, 52년 동안 재위했던 왕이 마지막 10년 동안은 아들 요담과 섭정합니다. 사실은 치명적인 실수를 해요. 죄를 짓죠. 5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는데 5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왕을 치셨으므로 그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가 되어 별궁에 거하고 왕자 요담이 왕궁을 다스리며 그 땅의 백성을 치리하였더라. 여기서 아사랴 왕이 하나님의 징벌로 나병 환자가 되어 결국 아들 요담이 실질적으로 나라를 다스렸다고 아주 간략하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그가 징벌을 받은 이유를 역대하 26장에서는 6장에서는 아주 자세히 이야기합니다. 16세의 왕이 된 아사랴는 신실하고 정직하게 행하였고 당시 선지자였던 스가랴, 그를 통해서 늘 하나님을 찾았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신지 늘 물었고 그 뜻대로 살기를 원했던 거죠. 그가 스가랴를 찾아 하나님의 뜻을 구할 때 그 기간 동안 굉장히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형통이 어떻게 임했냐면 경제적으로도 그리고 정치적으로도 나라가 굉장히 평안했어요. 부강한 모양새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문제가 됐어요.
상황이 형통하니 그의 마음이 기고만장해집니다. 사실은 이게 예외가 없는 것 같아요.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매 순간 바로 서지 않으면 어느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요. 역대하 26장 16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읽어드릴게요. 그가 강성하여짐에 그의 마음이 교만하여 악을 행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되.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켜라 하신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아요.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게 마음 지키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시죠. 그런데 아사랴 왕이 나라가 안정되고 뭐든 잘 되는 것 같은 상황을 보며 마음을 지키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면 내가 했다라는 착각에 빠진 거죠. 내가 했다. 뭔가 잘 됐을 때 내가 지혜가 있어. 내가 배움이 커. 내가 누구보다 이런 부분에 빠른 것 같아. 자신이 했다라고 생각하면 이것은 내가 자신이 하나님인 양 착각하게 돼요. 왜요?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내 힘으로. 하나님이 하신 일인데. 아사랴가 무엇을 하려고 했냐면요, 제사장과 레위인들만 들어갈 수 있는 성소에 거리낌 없이 들어갑니다. 왕이라고. 제사장의 직무인 분향단의 향을 자신이 사르려고 해요. 이것을 보고 제사장들이 기겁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 제사장도 아사랴예요. 아사랴 제사장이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데리고 갔다라고 얘기해요. 왜 용맹해요? 불의를 보고 화를 낼 줄 알고 분노할 수 있는, 왕이 이런 일을 할 때 웬만해서는 아무도 못 막죠. 왕이 하는데 감히 누가 나서서 해요. 그런데 용맹한 제사장 80명을 이끌고 제사장 아사랴가 따라 들어갑니다. 그러고는 왕에게 얘기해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만이 이 성소에 들어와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왕 지금 여기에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향을 사를 수 없습니다라고 직언해요. 나가소서. 왕이 범죄하였으니 하나님 여호와께서 영광을 받지 못할 일입니다 라고 직언을 해요. 사실 맞는 말이죠. 틀린 말이 아니에요. 왕 앞이라고 지금 눈치 보고 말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일이라는 거예요. 이 일은 왕이 할 일이 아니라라고 얘기하죠. 사실 만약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다면 왕은 이 말을 듣고 자신의 일을 멈춰야 하죠. 하나님이 분명하게 하신 말씀이거든요. 이건 제사장들만 할 수 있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왕이 이 말을 듣고도 제사장들의 직언에 자신의 일을 멈추는 것이 아니라 화를 낸 거예요. 이 화를 냈다는 건 뭐예요? 감히 어디에서 누가 나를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 하나님도 못 막는다는 거죠. 이전에 아사랴 선지자가 있을 동안에는 자신이 친히 찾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그 뜻대로 살려고 했던 왕이 이제는 더 이상 하나님의 자리가 그에게 없습니다. 이게 교만이에요. 교만의 끝이 이래요. 결국 분향하는 일을 막는다고 제사장에게 화를 내는 그때에 하나님께서 제사장들이 다 보는 앞에서 그 이마에 나병이 생기게 해요. 이게 역대하 26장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아사랴 왕은 죽는 날까지 나병 환자로 살다가 별궁에서 그의 생을 마치게 됩니다. 사람에게는 지켜야 할 선이 있어요. 넘어서서는 안 되는 선이 있습니다. 더욱이 나를 드러내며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그 경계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죠. 누가 감히 하나님의 자리를 넘어가. 그런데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하는 일을 막아? 누가 막아? 이럴 때는요, 하나님도 내 눈에 안 보여요. 하나님의 이야기도 내 방식대로 이해가 된다는 거죠. 이 선을 지킬 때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 아래에 있을 수 있는 거예요. 나는 선을 지키고 있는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지 않는가? 늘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볼 수 있는 사람은요, 정말로 매 순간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를 조아리지 않고서는 이것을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도 죄 앞에서 장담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가 여기 이거예요. 아무리 이전에 어떻게 했는지 소용없어요. 지금이 중요해요. 항상 주님 앞에 나를 말씀 앞에 겸손히 내어 맡길 수 있기를 힘쓸 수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내가 쫓는 것이 사실은 아무것도 아닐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목숨 걸고 쫓아가고 붙잡으려고 하는데요, 정말 허망한 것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역사는요, 하나님의 간섭하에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8절 이하에서는 북이스라엘의 왕과 쿠데타를 통해서 새로운 왕조가 세워지는 역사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로 소개되는 왕은 북이스라엘의 14번째 왕 스가랴입니다. 스가랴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 우리 9절 말씀 볼까요? 스가랴를 향한 하나님의 평가입니다. 그의 조상들의 행위대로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한지라. 한마디로 스가랴는 여호와의 눈에 악한 왕이었어요. 예후의 4대손입니다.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가장 번성했던 여로보암 2세의 아들이에요. 그런데 그는 왕위에 올라간 지 불과 6개월 만에 야베스의 아들 살룸에게 배반을 당해서 백성 앞에서 살해를 당해요. 이러면서 예후 왕조 90년의 역사도 끝이 납니다. 그런데 이 일이 우연한 일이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께서는 예후에게 자손 4대의 왕위를 약속하였는데 그 일이 성취되었어요. 사실 예후가 개혁을 일으켜서 아합 왕조를 다 물리치셨을 때 하나님이 칭찬하셨어요. 바알의 우상도 다 치고, 아, 잘했다, 정직하게 행했다 라고 얘기했는데, 그런데 그에게는 자자손손 왕위가 영원할 것이다 다윗처럼 약속하지 않으시고요, 4대까지만 약속하셨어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오늘 우리가 9절에서 읽은 말씀 뒷절에서처럼요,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 사람들의 민심을 두려워해서 그 악을 그냥 그대로 용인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4대밖에는 허락하지 않았는데 그 4대의 끝이 6개월 만에 반역으로 인해서 죽음을 당하는 것이요. 이처럼 예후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다는 칭찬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예후 왕조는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은 것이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순종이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것이고 그 결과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후 반역은 계속됩니다. 스가랴는 불과 6개월 만에 왕위에 있었다면 반역을 일으켰던 살룸 역시요, 통치 한 달 만에 또다시 므나헴에 의해서 죽임을 당합니다.
이렇게 왕이 된 므나헴은 어땠을까요? 그 역시도 불안한 마음으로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못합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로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에서 평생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므나헴의 통치 역시도 그랬어요. 그러니 하나님의 도우심이 그 안에 있겠어요? 그것을 하나님을 찾으며 살았겠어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그렇게 왕이 되겠다고 죽이고 또 쫓기고 하는 그 연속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뭔가 우리가 아, 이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 하고 얼마나 이 땅에서 많이 아둥바둥거리면서 살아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평생을 불안 가운데 산다는 거죠. 역사는 사람 사이에 일어나는 사건인 것 같지만 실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간섭이 결정적입니다. 이것을 알 때 정말 진리 가운데 살 수 있죠. 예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했죠. 예수의 길, 진리의 길을 따라 살지 않으면 생명은 없다는 거예요. 살아도 사는 것 같지 않은 인생. 살면 뭐해요? 늘 불안에 떨고 두려워하고 잃을 것 같은 마음으로 살면 그게 사는 걸까? 다시 한번 생각하죠. 그래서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요, 주님의 자리를 인정하고 그분의 뜻을 찾으며 살아가는 것이죠. 이게 믿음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는 것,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간섭, 이것을 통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내 뜻이 아니라 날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으로 인해 하루를 살아도 행복한 진짜 복으로 살아가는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오늘도 그렇게 주님 앞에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 생각하며 기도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살면서 지켜야 할 선이 있습니다. 넘지 않아야 할 선이 있다는 거죠. 내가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 뜻대로 살려고 하면 살 수가 없어요. 행복하지 않아요. 정말 복이 아니에요. 늘 불안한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내 것을 내려놓고 정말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주신 복을 구할 때 우리가 진짜 사는 재미를 느낄 수 있어요. 온전한 평화를 누리게 되죠. 하나님, 그렇게 주님 손 아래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해주십시오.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특별히 우리 교회 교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인데요. 우리 김병민 집사님 몸이 많이 안 좋으셔서 지금 예배도 참석하지 못하고 계신데 건강 잘 회복하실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외에도 우리 교우들 정말 몸과 영이 강건하여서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루를 살아도 힘있게 살아갈 수 있도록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기도드리겠습니다.